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브레멘 vs 레버쿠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레멘 은진만은 측면에서 폭발적인 돌파를 통해 활로를 찾으려 하지만 수비 가담이 부족해 팀 전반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다. 슈미트는 중원에서 압박을 버텨내며 전개를 시도하지만 상대 강한 미드필더 라인을 만나면 쉽게 공을 잃는 약점이 드러난다. 브레멘의 수비 라인은 간격 유지가 흔들리며 후반 들어 압박 강도가 떨어지면 치명적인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버쿠젠 텔라는 측면에서 폭발적인 스피드와 컷인 돌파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다. 안드리히는 중원에서 활동량이 넓고 압박과 빌드업을 동시에 수행하며 경기 흐름을 컨트롤한다. 특히 레버쿠젠은 중원 압박으로 상대 전개를 차단하고 빠른 전환으로 시크와 텔라를 활용한 직선적인 공격을 만들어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레버쿠젠 승. 레버쿠젠은 중원 압박과 빠른 전환을 기반으로 브레멘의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들 수 있다. 브레멘은 홈에서 저항하겠지만 수비 집중력 약화와 전환 속도 차이를 극복하기 어렵다. 결국 이 경기는 레버쿠젠이 압박 강도와 공격 전개에서 앞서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2경기 슈투트가르트 vs 묀헨글라트바흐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슈투트가르트 볼테마드는 순간적인 침투와 측면 연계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공략하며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는 움직임이 돋보인다. 르엘링은 이선에서 폭넓은 활동량을 보이며 압박 회피와 전환 상황에서 중요한 연결 고리 역할을 한다. 하지만 슈투트가르트는 공격 전개가 단조로울 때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며 상대가 라인을 낮추면 효과적인 해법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묀헨글라트바흐 하크는 순간적인 스피드와 드리블로 측면에서 위협을 가하며 cutback과 크로스로 찬스를 만든다. 슈테거는 중원에서 경기 조율과 전방으로의 전진 패스를 책임지며 템포를 안정적으로 조율할 수 있다. 다만 글라트바흐는 수비 전환에서 허술한 장면이 자주 나오며 후반 체력 저하 시 압박 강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슈투트가르트는 전방 압박과 제공권을 앞세워 경기 흐름을 잡으려 하지만 글라트바흐의 역습 대응에 완전히 우위를 점하지는 못한다. 글라트바흐 역시 타바코비치와 하크가 공격의 날카로움을 보여주지만 슈투트가르트의 수비 집중력이 이를 상쇄한다. 결국 두 팀 모두 치고받는 양상 속에서 뚜렷한 승부처를 만들지 못하고 균형 속에서 경기를 마무리할 가능성이 크다. 3경기 호펜하임 vs 프랑크푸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슈투트가르트 아부둘라우는 측면에서 직선적인 돌파로 변화를 만들지만 전환 속도가 늦을 경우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팀 전체는 공격 시 박스 안 침투 숫자를 늘리려 하지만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뒷공간이 쉽게 노출된다.
특히 압박을 받으면 뒷라인 간격이 벌어져 중원과 수비 사이 공간이 크게 열리는 약점이 드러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묀헨글라트바흐 도알리치는 측면에서 드리블과 전환 패스를 결합해 공격의 방향을 바꾸며 박스 근처에서의 세밀한 볼터치로 기회를 만든다. 팀 전체는 전방 압박과 세컨드볼 장악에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중원 두 축의 압박과 커버 범위가 넓어 경기 주도권을 쥘 수 있다. 특히 압박 성공 이후 빠른 전개로 상대 수비 라인의 허점을 공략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프랑크푸르트 승 버카르트의 침투와 도알리치의 세밀한 전개는 호펜하임 수비에 치명적인 부담을 준다. 호펜하임은 공격 전개는 빠르지만 수비 전환과 간격 관리에서 불안정한 장면이 많다. 결국 이 경기는 프랑크푸르트가 압박 전술과 전환 속도를 앞세워 원정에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4경기 맨유 vs 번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맨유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패스 마스터다운 정밀한 킬 패스를 통해 공격 전개를 매끄럽게 조율하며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결정적인 한방을 제공한다. 맨유는 3백 수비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블록을 형성하고 탈압박 이후 곧바로 브루노를 거쳐 쿠냐에게 이어지는 빠른 역습 루트가 위협적이다. 특히 홈에서는 압박 강도를 극대화해 중원 주도권을 잡고 상대가 전진할 틈을 주지 않는 경기 운영을 펼칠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번리 컬레는 중원에서 수비적 균형을 잡으려 하지만 압박 강도가 높은 팀을 상대로는 볼 간수가 불안해 빌드업이 자주 끊긴다. 번리는 빌드업 시 전개가 단조로워 롱볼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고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며 실점 가능성이 높다. 특히 원정에서는 압박 회피 능력이 부족해 중원에서 탈압박에 실패하면 곧바로 실점 위기로 이어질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맨유 승 맨유는 3백 수비 안정성을 바탕으로 브루노 마이너스 마운트 마이너스 쿠냐로 이어지는 역습 루트를 극대화할 수 있다. 반면 번리는 전방에서의 버팀목 역할을 해도 중원 탈압박 실패와 수비 집중력 부족으로 경기 후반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크다. 결국 맨유가 압박과 전환 속도에서 앞서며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그림이다. 5경기 선더랜드 vs 브렌트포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선더랜드 자카는 넓은 시야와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 전개를 지휘하고 공격 템포를 올려줄 수 있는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무엇보다도 선더랜드는 3부 리그까지 추락했다가 다시 1부 리그로 올라온 팀이기에 다시는 강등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다. 홈팬들의 간절한 응원과 팀 전체의 집중력이 맞물리며 초반부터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경기 주도권을 노릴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브렌트포드 샤데는 측면에서의 드리블 돌파와 스피드로 순간적인 변수를 만들 수 있지만 마무리의 안정감은 떨어진다. 담스고르는 전진 패스와 세밀한 볼터치로 공격 템포를 조율할 수 있으나 압박 강도가 높아질 경우 쉽게 끊기는 단점이 있다. 브렌트퍼드는 기본적인 공격 루트는 갖추고 있지만 원정에서 수비 블록이 흔들리는 장면이 자주 나와 불안감을 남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선더랜드 승. 선더랜드는 강등의 아픔을 겪고 다시 돌아온 팀으로 홈팬들의 열기와 선수들의 간절함이 경기 내내 살아 숨쉴 것이다. 마엔다와 자카, 탈비를 중심으로 한 전술적 밸런스가 뒷받침된다면 브렌트퍼드의 수비 라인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 결국 이 경기는 선더랜드가 동기부여와 홈의 힘을 앞세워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6경기 토트넘 vs 본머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토트넘 존스는 측면에서 스피드를 활용한 돌파와 컷인 플레이가 날카롭고 순간적인 타이밍으로 수비 라인을 흔드는 능력이 탁월하다. 주앙 팔리냐는 중원에서 빌드업의 중심을 맡으며 긴 패스와 짧은 연결 패스를 모두 소화해 공격의 첫 단추를 채운다. 특히 팔리냐의 전진 패스는 토트넘 공격의 리듬을 결정짓고 있으며 윙어들의 움직임과 맞물리면 파괴력이 극대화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본머스 세메뉴는 스피드를 활용한 측면 돌파로 반격의 활로를 열지만 크로스 완성도가 일정치 않아 결정력으로 이어지지 못한다. 테버니어는 중원에서 압박과 전환을 동시에 수행하지만 상대의 강한 미드필드 라인을 상대로는 쉽게 밀릴 수 있다. 전체적으로 본머스는 수비적으로 내려앉아 기회를 노리지만 압박 강도가 유지되지 않으면 후반으로 갈수록 실점 위험이 커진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토트넘 승. 토트넘은 팔리냐를 중심으로 한중원 장악과 윙어들의 날카로운 움직임을 통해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본머스는 수비적으로 버티겠지만 전환 속도와 압박 강도에서 차이를 극복하기 어렵다. 결국 이 경기는 토트넘이 홈에서 강한 압박과 공격 완성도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